로마서 1장 복음을 위하여 성경 요약. 바울의 인사 1장 1절에서 7절. 바울은 한 번도 대면한 적이 없는 로마 교회를 향하여 자신을 소개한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자입니다. 내가 전파하는 복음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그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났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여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타내셨다. 바울의 로마 방문 계획 1장 8절에서 15절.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바울은 로마 교회의 믿음을 칭찬하며 항상 쉬지 않고 로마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어떻게 하든지 방문하기를 원한다고 하였다. 바울은 로마에 여러 번 가기를 원했지만 지금까지 길이 막혔다고 말하였다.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고자 했던 이유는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견고하게 하기 위함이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를 얻으며 하나님의 열매를 맺게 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명확하게 가르치기 위한 목적이었다. 바울의 전하는 복음 1장 16절에서 1장 17절. 이 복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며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죄인에서 의인이 되게 하는 효력이 있다. 바울이 바라본 세상의 모습 1장 18절에서 32절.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불경건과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반드시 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무시한다. 이들은 허망한 생각과 미련한 마음으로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육체의 정욕에 빠져 동성연애를 일삼으며 악심과 쾌에 오염된 삶을 살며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는 것입니다. 묵상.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에 헌신되어 있었다. 먼저 그는 복음의 주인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로마 교회에 소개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육신 하셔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셨고 십자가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신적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바울은 증거하였다. 이처럼 소중한 하나님의 복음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여 유대인들의 잘못된 구원교리 가르침에 요동하는 로마 교회의 복음을 체계적으로 가르칠 필요성을 가지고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은 아름다운 것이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었다. 그래서 그는 복음 전파의 마음을 빚진 자의 심정에 비유하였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빚진 자의 심정은 결코 평안할 수가 없다. 괴로움과 불편함이 요동치는 마음이 빚진 자의 심정인 것이다. 공회가 사도들을 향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였지만 사도들은 계속하여 복음을 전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오늘날 이처럼 복음 전도의 열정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전도자들을 만나기가 쉽지 않다. 바울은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로 가득한 세상의 죄악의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세상을 생각하며 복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가득하게 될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 대홍수에서 노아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듯이 소돔과 고모라의 불과 유황의 심판에서 롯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듯이 바울은 그 시대의 로마 사람들과 서바나 사람들과 그 외 지역의 이방인들이 장차 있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였던 것이다. 오솔길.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로서 복음을 위하여 부름받았다고 말하고 있다. 그리고 바울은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면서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분이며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신 분이라고 말하고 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로마에 전하기를 간절히 원하였다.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빚진 자의 심정으로 복음 전하기를 원했다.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의 죄악을 치료하며 그 영혼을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을 확신하였다. 바울은 이 복음이 로마를 비롯하여 온 세상의 소망임을 확신하였다. 불의로 진리를 막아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가는 사람들, 자연의 세계를 통한 하나님의 계시도 무시하며 우상을 만들어 그것들에게 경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를 파괴하고 동성애를 즐기는 사람들, 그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여 자기 마음대로 살면서 죄를 일삼는 사람들에게 소망은 보이지 않는다. 이들에게는 가난과 질병과 전쟁과 정신의 불안정세와 인생의 갈등과 목마름은 끝없이 계속된다. 이 사람들을 위하여 복음이 필요한 것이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다. 바울은 빚진 자의 심령을 가지고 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을 위하여 그의 일생을 헌신하였다. 성경으로 돌아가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은 한국 교회를 살리는 길이다. 서점에 가면 홍수와 같이 많은 책들이 쏟아져 나오지만 정작 성경 본문을 이해하는 데 여전히 마땅한 책을 찾기가 쉽지 않다. 로마서를 쓰게 된 배경도 누구나가 본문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책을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출발하였다. 이미 사도행전 통독 큐티, 모세오경 통독 큐티를 만든 바 있지만 약간은 가벼운 수준의 책들이었다. 이번에는 누구에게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책을 만들기 위하여 다수의 주석들을 인용하며 준비하였지만 여전히 부족하다. 하지만 1년을 훌쩍 넘는 기간 동안에 정성을 다하여 준비한 책인지라 모두에게 일독을 권하고 싶다.